안녕하세요. 종목 골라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카카오가 드디어 무너졌죠. 이제 카카오를 가지고 있던 제 지인들한테는 오늘 매도 시점이다. 내일 혹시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흐를 확률이 높다라고 다 정리를 했어요. 반면에 네이버는 아마 오늘 단타 매매한 분들 굉장히 많을 거라고 봐요. 보통 이렇게 대형주들이 급등이 나오면 한 절반까지 내려왔다가 반등이 나오거든요. 오늘 장 초반에 상승이 나왔다가 하락이 나왔다가 뭐 이렇게 이런 모습인데, 전 네이버는 내일도 좀 좋지 않을까, 카카오 자금이 네이버로 좀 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내일 단타 매매할 종목으로 넣어놨는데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다행히 LG전자가 4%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죠? 제가 이제 LG전자를 어제 매수를 했는데 오늘 개꿀, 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이게 좀 더 늘어져도 상관없어요. 이런 기간 조정은 오래 받으면 좋은 겁니다. 좀 더 에너지를 많이 축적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이거 지금 LG전자인데 거의 이제 급등주 차트잖아요. 아마 앞으로도 그렇게 가지 않을까. 이게 첫 번째 상승, 이게 첫 번째 상승인 거죠. 두 번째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다. 자, LG전자를 한번 쭉 들고 가보도록 할 예정이고, 오늘은 딱 세 가지 섹터가 눈에 띄었어요. 반도체, 그 다음에 철강, 2차전지. 철강은 뭐 줬다 뺏은 종목들이 좀 많아 보이긴 하던데 여전히 좋아 보입니다. 제가 예전에 2주 전인가 철강주들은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철강주들 중에 KG동부제철 한번 볼게요. KG동부제철은 오랜 기간, 제 리뷰 많이 했었죠. 오랜 기간 하락하다가 추세를 바꿨어요. 그리고 이 상승은 첫 번째 상승이라고 봐도 됩니다. 첫 번째 상승은 이 기준봉 이탈이 없으면 반등이 대부분 다 나와요. 그럼 기준봉을 뭘로 잡으면 좋을까? 자, 여기 앞에서는 여긴 바닥에서 나온 상승이니까 좀 무시하고, 이것도 이제 기준봉이긴 했죠. 기준봉 이탈 없이 가다가 쭉 상승이 나왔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거래대금이 왕창 터진 봉이 하나 나왔네요. 그죠? 이 기준봉 이탈이 없으면 간다. 여기 보면 기준봉을 이렇게 지지를 받았어요. 그럼 이 종목의 방향은 여기서 얼마나 이렇게 박스권을 그릴지 모르겠지만 이 전고까지는 봐도 되겠다. 이거는 그 차트를 많이 보면 이런 학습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아직 위로 마진이 많이 남아있다. 언제 갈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이탈 없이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다. 목표가는 여기 25,000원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비록 양매도가 나오긴 했지만 짧게 보고 갈 종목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은 내가 매수할 종목 금액의 한 3분의 1이나 4분의 1 정도를 이제 매수 들어가고, 내일 음봉이 나오면 더 좋겠죠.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요런 데서 혹시 요런 데까지 떨어졌다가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데서 사거나 여기를 넘겨줄 때 한 번 더 사거나 해서 여기까지 한번 들고 가보자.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상승 각도도 바뀌었죠. 여기에서 이렇게 바뀌었죠. 이제 추세가 다 왔어요. 그죠? 짧은 컵을 하나 이렇게 만들면서 올라가겠다. 여기 넘겨줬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면 여기를 넘겨줄 확률이 높다. 그럼 이걸 1차 파동으로 봐도 괜찮을 것 같다. 그런 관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미스터블루, 내일 보면 좋을 종목들을 보는 거예요. 미스터블루. 미스터블루는 요게 이제 기준봉이지만 연달아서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왔죠. 그러면 이걸 이탈하더라도 괜찮다. 요거 하나, 요거를 이제 기준봉으로 보는 거예요. 매집 영역. 매집 영역을 이탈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저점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높여가고 있죠. 자, 여기서 컵, 요런 컵이 나옵니다. 그죠? 아하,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저항 받을 수도 있겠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다. 자, 요거는 이렇게 잡으면 돼요. 자, 여기 파동 하나, 둘, 이제 세 번째 파동 나올 때가 됐다. 오늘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한국 웹툰, 일본을 장악한 한국 웹툰. 일본을 장악했으면 말 다 한 거죠, 뭐. 그죠? 여기 최고 거래량이 터졌어요. 이날 3조 4천, 아, 3,400억 거래대금 터졌죠. 이 매집봉. 여기 상단을 바라보자. 한 30% 정도. 1차 파동.
2차 파동, 3차 파동이 나올 때가 됐다. 자, 내일 볼 종목들입니다. 근데 이런 종목은 스윙 한번 가져가 봐도 되겠죠? 그 다음에 플레이위드. 플레이위드는 다 좋은데 여긴 부채 비율이 좀 많은 종목이에요. 그거는 좀 인지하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요렇게 추세를 그릴게요. 그리고 요런 컵이 나오고 있죠. 그죠? 뭐 매수세가 좋은 종목은 아니긴 하지만 게임주는 저는 한번 순환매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어요. 넘들 보지 않을 때 접근을 해보자. 이건 뭐 카카오에서 인수 얘기도 나왔었잖아요. 그죠? 여기 이렇게 장대 양봉, 음봉이 거래량이 잔뜩 실린 장대 음봉이 나오긴 했지만 아직 상승 초입 단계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건 매집봉으로 봐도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뭐 그렇게 많이 빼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파동이 나오면서 상승하고 있죠. 아마도 지금 모습으로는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반등 기간도 이렇게 좁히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 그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오디텍. 자, 오디텍은 비메모리 반도체 센서 전문이에요. 센서 전문. 자, 여기 기준봉이 하나 섰어요. 그죠? 기준봉이 하나 섰고, 기준봉 종가 영역에서 이렇게 지지를 세 번 받았습니다. 그리고 올라가고 있죠. 지금 여기 위에 매집봉, 거래대금 1700억 터진 이 매집봉의 최고점이 9390원, 지금부터 한 20% 정도 마진이 나와요. 그죠? 자, 여기 이거를 1차 파동으로 보자는 거죠. 이게 여기서 상승이 나올지 여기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 종목은 올라가고 있다. 제가 오디텍이랑 같이 리뷰했던 종목 하나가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고점 뚫고 더 많은 상승이 나왔더라고요. 오디텍은 지금 안 가고 있는데 지금 반도체 쪽으로 많은 이슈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충분하게 뭐 인수합병 이슈가 있을 수도 있고 일단 한번 해보자. 오디텍도 좋아 보입니다. 이 지지를 받는다는 거 굉장히 큰 의미거든요. 그리고 이런 매매는 첫 번째 상승에서 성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첫 번째 상승에서. 물론 첫 번째 상승은 아니긴 하지만 여기 이런 것도 뭐 상승을 잡아볼 수 있겠죠. 이것도 보면 여기 이 부분이 기준봉이고 기준봉 지지받고 상승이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볼까요? 여기도 보면 이게 기준봉이었고 계속 지지받고 상승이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기준봉, 마지막 기준봉. 근데 이게 본격적인 상승일 수 있겠다 라고 보는 거죠. 여기 매물대를 다 먹어줬습니다. 1년, 2년, 3년 매물을 다 받아 먹었다. 여기서 조금 더 눌림이 올 수도 있어요. 재수 없으면. 여기 지지 잡는 것보다는 요런 영역 지지 잡고 대응을 하면 되겠다. 근데 지금 추세상으로는 상방으로 나올 확률이 높아 보인다. 이것도 차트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 그리고 회사 공부를 꼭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제나 분할 매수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메디톡스 볼게요. 메디톡스 저 개인적으로 너무 아까운 종목이어서 제가 사실 이날 지를까 엄청 고민했다가 안 질렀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소송 내용이 메디톡스에 뭐 유리하다라고 하기보다 좀 긍정적으로 풀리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 적자 300억도 이제 만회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상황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접근을 안 했거든요. 근데 메디톡스는 지금 안 내리고 있고 그 각도가 가파르잖아요. 좀 겁이 날 수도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아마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쭉 슈팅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커요. 메디톡스는 소액으로 한번 해볼 사람들은 해보자. 그래서 한번 봤고요. 그다음에 이월드. 이월드는 코로나 피해주였죠. 그래서 코로나 수혜가 기대되면서 올랐다기보다 이월드의 자회사가 토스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런 하락, 하방 추세선을 그려보면 거의 다 닿았어요. 그죠? 보통은 요런 데 지지를 받더라. 여기 1700억짜리 매집봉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이 밑으로 빠지기는 쉽지 않다. 이 밑으로 빠지기는 쉽지 않다. 여기 이렇게 거래 들어오고 하락 끝내고 각도를 바꿔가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 거래대금 없이 쭉 뺐어요. 이건 이제 개미 털기라고 저는 봅니다. 여기 이렇게 짧게 이런 식으로 가다가 빵 한번 해보는 거죠. 분할 매수. 그래서 요런 영역 이탈하면, 요런 영역 혹시 이탈하면 그냥 첫 번째 들어갔던 매물은 손절하고 나오고, 여기 들어 올리면 다시 한번 공략 해보자. 그 다음에 티플렉스, KG케미칼, KG모빌, KG 동부제철 하고 같이 했어야 되는데, 자, 이거 볼게요. 제가 이거 이제 그려놨던 추세선이에요. 이 종목은 여기 매집이 나오고 반등이란다. 지지받고 이렇게 레벨업이 나왔죠. 그쵸? 레벨업이 나왔고 다시 한번 레벨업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전고를 뚫어줬습니다. 좀 차트가 너무 작나요? 크게 볼까요? 전고를 이미 뚫었어요. 뭐 양봉의 끝을 잡던가 여기를 잡아도 넘겨줬죠? 거래량 없이 쭉 넘겨줬습니다. 그러면 이게 죽더라도 요렇게 죽을 확률이 높거든요. 자, 여기 있습니다. 이게 음봉인데 주가가 죽지 않았다는 얘기는 매집봉일 확률이 높다라는 얘기예요. 음봉이지만 거래가 많이 터졌지만 주가가 죽지 않았다. 그럼 이건 매집봉일 확률이 있다. 그래서 상방으로 14% 정도 마진이 있고, 더 뚫으면 기존에 그려놨던 상승 채널, 이 급등 상승 채널대로 올라갈 수도 있겠다. 그런 관점으로 단기 접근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티플렉스도 한번 봐보자. 그 다음에 태경비케이.
매수 신호 발생.
태경비케이는 제가 오래전부터 리뷰를 했었어요. 아마 여기서부터 했을 거예요. 여기서부터 했고 저도 수익을 많이 냈던 종목이고, 이렇게 상승 추세를 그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 번, 두 번, 그리고 이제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어김없이 이 영역에서 이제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하락이 나오더라도 그 각도는 제한적일 것이다. 저점을 이렇게 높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또 이탈이 나오더라도 뭐 요 정도 이렇게 흐르다가 결국엔 요런 그림으로 가지 않을까. 뭐 이게 뭐 차트적인 관점도 있지만 태경비케이는 그 석회를 만드는 회사예요. 이산화탄소 포집장치의 필수 소재입니다. 그래서 그런 환경 이슈, 환경 테마를 타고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관점이에요. 요런 상방 추세. 그러면 요렇게 잡을 수 있겠죠. 여기 이렇게 매집이 들어왔고 이런 하락 추세는 끝났고, 자, 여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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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겁니다. 그죠? 한번 해보자. 저는 사실 오늘 매수를 했거든요. 태경비케이 내일 한번 관심 있게 봐보자. 그 다음에
매수 신호 발생.
한국종합기술. 자, 제가 사실 되게 좋아하는 모양이에요. 이게 고점에 때려 맞고 음봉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 목표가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여기 목표가가 명확해요. 이 종목은 이 매집 첫 번째 매집 구간, 두 번째였구나. 목표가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이날 거래대금이 410억 터졌고 이렇게 힘없이 흐르다가 다시 고개를 들었는데 이게 뭐 테마에, 정치 테마에 묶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아마 내일 요런 음봉 나오면 한번 잡아보자. 장중에 빨간색으로 바뀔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제가 그렇게 해서 수익을 낸 종목이 많아요. 여러분들도 요거 아침에 한번 보시다가 좀 이탈이 있다 싶으면 저점에 한번 분할 매수하다가 이탈하면 손절한다는 생각으로 접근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 DB하이텍.
매수 신호 발생.
DB하이텍은 하락 추세를 끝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런 의견을 이야기를 했죠. DB하이텍만큼 확실하게 상승이 나올 종목이 뭐 몇 개나 되겠냐. 자, 이것도 요런 추세를 그립니다. 이게 이제 얼마나 녹을지 몰라요. 여기 이렇게 하락 추세를 끝내면 박스권이 나오거든요. 이 박스권 구간은 강도에 따라서 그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횡보 기간이 달라집니다. 이게 조금 더 늘어질 수도 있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어쨌든 요 종목은 하락 수렴을 끝냈다. LG전자도 비슷한 관점이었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하락 추세를 끝냈다. 이렇게 가겠죠. 그 전고점 뚫어주는, 이게 차트만 봐서는 사실 봐서 이런 분석을 하면 안 되는 건 아시죠? 종합적으로 좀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보브 반도체, 여기 이제 시스템 반도체 팹리스 회사예요. 이 종목도 큰 상승이 나왔다가 하락하고 이 부분이 이제 하락을 이탈하는 상승 영역이었죠. 이탈했다가 눌러주고 급등이 나왔어요. 그죠? 자, 급등이 나오면서 갭상승이 나왔어요. 갭상승이 나왔으니까 이 영역은 메꿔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 시가를 이탈했지만 뭐 not bad, 여기 지지, 여기 지지, 그러면서 요런 반등을 노려볼 수 있겠다. 이날 2600억, 그리고 이날 2200억 터졌어요. 약 5천억 정도 거래가 터졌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팹리스 회사들, 시스템 반도체 회사들은 인수 이슈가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인수된다라기보다 그런 이슈가 있을 수 있고, 시장에서 반도체로 돈이 좀 몰리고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요런데 손절가 잡아두고 대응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거죠. 어보브 반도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윈팩. 자, 윈팩은 반도체 장비, 반도체 생산, 테스트 뭐 이런 회사예요. 매출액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이제 작년에 1000억대 매출을 달성을 했고, 부채 비율은 좀 높긴 하지만 그래도 PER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자, 뭐를 의미 있게 보는 거냐면 여기 영역입니다. 여기 영역. 이 영역의 매물을 다 먹어줬어요. 자, 여기가 2016년부터 볼게요. 1년, 2년, 3년, 4년, 5년, 이제 6년 차에 이 매물을 한번 들어 올려줬죠. 그죠? 자, 이런 곳에 매물을 요런 데서 요런 데서 요런 데서 한번 먹어주고 들어 올렸습니다. 차트적 관점에서 크게 보면 요런 패턴이죠.
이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겠다. 여기 매물을 먹었기 때문에 이 밑으로 내려가기는 지금 시장 분위기로는 쉽지 않다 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자, 요런 하락 추세를 끝냈어요. 하락을 끝내는 상승이 나오고 눌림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주가는 상방을 보고 가더라. 상방을 보고 가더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기로 접근을 해도 되고 장기로 접근을 해도 되는 종목들이니까 공부를 각자 해보시고 매수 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